여러분께서는 지금 CBS 라디오 김현정의 뉴스쇼를 함께하고 계십니다.
오는 십일월 십육일 수요일이면 이천십팔 대입 수능이 치러집니다. 한 보름여가 남았는데요. 오늘 화제 인터뷰에서는 아주 특별한 수험생을 한 분 만나보겠습니다. 올해 나이 여든둘. 예. 팔십이 세의 고삼 할머니세요. 수능 시험을 앞두고 계시는데 이 할머님의 담임 선생님 말씀을 들어보니까 그냥 재미삼아, 뭐 시험 삼아 한번 보시는 게 아니고 정말 작심하고 대학 입학을 위해서 여느 수험생처럼 준비하고 계신답니다. 여든이 넘은 만학도의 수능은 어떤 풍경일지 오늘 화제 인터뷰 일성여중고의 장일성 할머님 연결을 해보죠. 아, 장 어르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 올해 여든둘.
네.
그럼 몇 년생이신 거죠?
삼십육 년생인데요.
천구백삼십육 년생.
네.
야, 아니 시험까지 보름 정도 남았는데 지금 떨리진 않으세요?
그냥 평소 때 하는 것 같게 지금 하고 있어요.
어, 평소에 하는 것 같은 그 평정심을 유지하면서 <laughs> 어제 밤에는 몇 시까지 공부하셨어요?
네네. 저는 잠을 많이, 잘 만큼 자야 되기 때문에 뭐 그냥 내 하고 싶을 때 한두 시간 하고 잡니다.
예. 안 되지. <laughs> 근데 제가 듣기로는 우리 할머님은 그냥 뭐 추억거리 삼아서 고등학교 졸업했으니까 한번 보자 하고 보시는 게 아니고 정말로 대학 진학을 목표로 진지하게 준비하고 계시는 거라면서요.
내가 그게 한이 됐던 계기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공부를 시작하게 됐어요.
어, 어떤 한이 있으셔서요?
아, 공부를 못했으니까 이, 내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어려움이 많았지요.
음, 예전에. 음,
공부를 못해 어려움이 뭔가 하면 자식들 키울 때 뭐 뒷바라지 할 때 엄마가 아는 게 많지 않으니까 좀 그런 저것도 있었고 많이 내가 불편하게 살았어요.
예. 음, 한이 돼서.
그래서 꼭 내가 시작을 했으니까 내 꿈을 이루어보자 이런 목표가 있었어요.
예. 그러면 전에는, 전에는 어디까지 배우셨던 거예요?
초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해방이 됐거든요.
아, 예, 예.
좀 배우다가 육이오 사변 나고 이래고는 공부를 못했어요.
육이오 나고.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다니신 거네. 워낙 난리통에.
네네.
그러, 그런, 아, 그러다가 칠십사 세, 팔 년 전에 다시 공부를 시작하셔서 지금 팔 년 만에 대입까지 보게 되신, 야, 정말 대단하십니다.
네. 네.
어떤 전공하고 싶으세요, 할머님, 대학에서는?
식품 영양학과를 전공을 하고 싶거든요.
식품영양학과? 아니, 왜 평소에 그러면은, 아, 저, 가족들한테 밥 지어주시면서 이걸 좀 학문적으로 연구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신 거예요?
아, 그렇죠.
어,
네, 하고 싶은데 갈랐는지 모르겠어요.
예. <laughs>
<laughs>
아니, 대학도 정하셨어요? 목표로 하는 대학도?
지금은 한 군데 논 데 있는데 지금 면접도 보고 했는데 대기 상태입니다.
아, 아, <laughs> 면접도 보고 했는데, 그러니까 합격은 못 하시고 그 밑에 누가 빠져나가면 들어갈 수 있는 그 대기 상태.
네. 네, 네. 네.
아, 이거, <laughs> 그러지. 조마조마하시겠네요. <laughs> 그래요. 아, 이렇게 여든이 넘어서 공부하시려니까 뭐가 제일 힘드세요, 할머님?
다 재미있어요.
아, 다 재미있어요.
예, 학교 가는 것 자체도 재미있고요.
예.
배운다는 게 너무 행복하고 좋습니다.
아니, 그렇게 공부가 너무 행복하기만 하진 않을 텐데. 어려운 문제도 나오고 뭐 이렇게.
아니, 어려운 문제를 어렵다고 생각하면 머리가 터지죠.
예, 예.
그런데 그걸 즐기면서 해야죠.
야.
내가 즐기면서 해야지 좋은 거지. 즐기지 않고는 안 좋거든요.
그 즐기면서 되세요, 할머님?
네.
<laughs> 딱 잘라서 된다고 하시니까 제가 어, 할 말이 없네요.
아니, 내가 어려운 게 어려운, 어려운 거는 그걸, 아, 이거는 얘하고 나하고 친해져야 되니까.
어, 얘하고 나하고 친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세요.
네네.
이 문제하고 나.
글자 모르는 거 걔하고 친해져야 되니까 그걸 한 번 더 읽어보고 써보고 해야죠.
예. 와, 할머니. 아니, 그러면 저 요즘 이제 손주들, 손주뻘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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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하기 싫어하면서 억지로 끌려서 하는 모습들 보면 무슨 생각 드세요?
아, 저럴 때 나도 있었을 텐데, 그럴 때는 나는 뭐 학생들 학교 갔다 오는 거 보면은 부러워서 울고 있을 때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나는 왜 못 갈까 하고 울고 있을 때고 가끔 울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예. 아.
그러나 너희들이 언젠가는 안 했다는 후회가 될 것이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네.
<laughs> 그래요, 할머니. 아, 할머니, 이렇게 열심히 사시는 모습 보니까 정말 부럽고 존경스럽고, 그, 시험 잘 보셔서 원하는 식품영양학과 꼭 진학하시길 바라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아, 대학에 가면 뭐 공부도 공부지만 공부 말고도 해보고 싶은 게 있으실 것 같아요.
그룹에 들어가서 좀 재미있게 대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룹. 아, 그러니까 동아리 같은 거 가입해서 무슨 동아리 해보고 싶으세요?
네. 어, 연극 같은 거는 대사를 다 외워가지고 머릿속에 넣어야 되잖아요.
<laughs> 예.
노예 같은 거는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노래 부르는 동아리.
네.
<laughs> 멋질 것 같아요. <laughs> 그, 그, 그리고 뭐 미팅은 좀 무리실 거고 엠티라 그래가지고 일박 이일 놀러 가고 막 그러는 거 있어요.
네.
그런 것도 꼭 참여해서 대학생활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끝으로 우리 할머님처럼 지금 전국에서 준비하고 있는 수험생들에게 얘들아 우리 같이 잘하자 힘이 되는 한마디 해주시죠.
네. 힘이 되는 한마디는 내 건강을 잘 지키면서 내가 어떤 목표를 세우든 간에 목표에 도달할 수 있는 힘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많은 학생들의 진학을 위하여 화이팅!
<laughs> 진학을 위하여 화이팅. 우리 수험생들이 다 힘을 얻었으리라 생각하고요.
네.
아, 대학 입학하시면 저희 팀에 꼭 좀 알려주세요. 제가 청취자들한테 대신 소식 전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고맙습니다. 잘 치르세요.
네.
예, 팔십이 세의 수험생입니다. 장일성 할머님 만나봤습니다.